기가 막히다. 어머, 이 목소리도 나오는 거지.
그럼.
어머, 기가 막히다.
올 거야, 내비만 먹고. 이런 산세도 못 볼 게 아니야.
뭐야, 처음에 뭐 태권도 쇼 보는 거야?
응.
몇 시?
두 시.
두 시?
잠깐만.
어울려. 먹는 양은 어른이야.
잠깐만, 어머니 열세 살이냐?
이쁜 언니, 이쁜 언니. 이쁜 고모구나, 고모.
야, 빨리 다가와.
제이셔, 해주마.
하나, 둘. 됐어.
안 된다.
달려.
야, 싸구려 확 나잖아.
십 초 동안 기다려야 돼.
욕을 해야 찍히는 거야, 그거. 아, 욕을.
하나, 둘.
나 혼자 오는데 욕 많이 먹을 것 같다.
아까 이렇게 찍었는데.
아니, 전화 올라와. 올라와. 이거 올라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빨리 서. 우리 오빠 너 다 나와. 자, 자, 타이머 맞춰.
오, 사, 삼, 이, 일, 땡.
아이고, 걸어다니 시작하면 이제 따라다니기 힘들어서 어떡해.
가자.
실제로 보니까 완전 조그만하네. 막 핸드폰으로 움직이는 거 애가 커 보이더니.
다 그말해요.
그거 뭐야? 우와.
아니, 아니.
조선조. 조선조. 구독?
쌍복 다 나와래. 아, 째게.
너 발을 태 무술 같은 거 나가면 병원에
아,
길도.
나 자꾸 나를 쳐다보는 거야. 왜?
거들어 아래막기, 뛰어차기, 발굽 돌려치기가 있습니다. 수련 시 유의할 점은 발 차고 뒤로 두 걸음 물러나는 보법 동작의 정확성과 두 발 당성, 뛰어차기 동작의 차이점을 정확히 습득해야 합니다.
립스틱 칠해가지고 자, 형, 야, 형제들끼리 서봐, 형제들끼리. 자, 삼촌, 오자, 형제들 서봐, 형제들. 아빠.
형제 아니야, 형제. 그 상태로 웃기네요.
자, 찍습니다.
너 형이 아니야?
자, 빨리.
아니, 재훈이 없다. 재... 이건, 이건 우리 가족들.
날년 그리고 또 수영이 같이 애기는 수영이 빼고 사야 돼 우리.
촬영.
다리나 안 좋아.
하나. 네. 자, 여러분들 저기요, 아저씨들 자. 우리는 처음에
그래. 꼴등도 가지고 하나씩.
잘 나오잖아. 이렇게 하면 클로즈업 돼서 크게 나온단 말이야.
아이고, 이제 안 하고 있어.
언니 이리 와요. 이리 와. 자, 빨리 오세요. 여기 다 맛있는 거 좀 여기 가면 뭐 하고 막. 야, 너는 고모 얼굴도 좀 생각하고
아이, 뭐 설명 좀 해봐. 저 뭐라고 뭔가 관광
지금 바람이
한국 사람이야?
아니, 아, 아, 셀카봉.
겁나게 많다. 필요 없어. 너무 작아.
네가 돌아야지.
빨리 와, 빨리.
네가 돌아야지. 우리 자리 잡고.
빨리 와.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
어디 갔어?
공호부 뒤에 뒤에서 공호부는 키 크니까 뒤에서 찍어도 될 것 같아.
아버지랑 둘이 찍을 거야. 타이머 오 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야, 하나.
네.
하고 난리여 다 안 그런만 다 떨어져라. 안 간다.
하여튼 사진빨은 잘 나와요.
서연아, 고모랑 닮은 고모야.
사진빨은 잘 나오네.
서연아, 고모랑 닮은 고모라니까.
아, 내리찍기 알았어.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오!
하지 마.
노약자부터 빨리 타, 노약자부터.
아기띠가 어딨지?
아, 근데 천천히 다니니까.
아니, 아니.
애기 먼저 타. 천천히 다니니까 세상은 안 나가다니.
그러긴 한데, 나 먼저 먹어.
우리 식구가 이십 년 탈 수 있어?
더 앉아. 더 앉아. 더 앉아. 더 앉아, 그냥.
서영이 오라.
그렇지. 짧게 잘라줘. 이번에.
태권도원은 세계 이백여 개국 팔천만 명의 세계인이 함께하는 태권도의 정신과 가치를 지켜가는 살아 숨쉬는 곳. 태권도원은 바로 우리가 꿈꿔왔던 태권도 종주국의 자랑스러운 공간입니다.
제이야, 제이야, 정말 얼어 죽긴 하는 거니.
여러분의 좌우로 A, B, C, D의 태권도를 둘러싸고 중앙에 위치한 이 건물은 태권도를 수련하는 공간입니다.
아, 몰라, 사 인인가 이 인인가. 빨리 서, 빨리 주워. 자, 재밌는 놀이.
올라갈 때는 어떻게? 우리 시끄러워 안
안돼 아니. 시끄러워 나처럼 이게 문제.
아, 시끄러워요.
환불 안 된대요.
아니 아저씨가 표를 그냥 끊어주면 돼. 환불 안 되니까 환불 안 되는데
아, 내가 끊어야 아저씨가? 어. 끊으면 아저씨가 자꾸 환불 안 된다고 강조를 하면서 끊어주는데.
우리가 아까도 우리가 할 수 있었는데.
어쩔 수 없어, 자동 발매이라.
속 터진다고. 기다리기.
어, 그 저쪽 전망 좋다야. 이쪽이 전망 좋다.
와, 죽인다. 야, 저기 산도 찍어.
뒤에 봐, 뒤에.
내려올 때 그냥 걸어 내려올래.
내일
아, 역시
자기 몸, 자기 몸무게 외치고 양쪽으로 걸어. 여기 봐, 여기, 여기.
타고 내려갈래?
쟤 타고 내려갈래. 엄마 올려봐.
다 보였길래 이제.
우리 저기 저기 나온 보이지?
야, 저기 안 내면
제가
우리 이만큼 올라왔다.
저기 분수대 옆에 있던 건물
엄청 많이 올라왔네.
동그란데.
보인다.
보이지?
거의 십오 분 만에 못 올라와요?
가파르잖아, 엄청.
오 분 삼십 분 올라와요.
어디다 온 거 같아.
길이 바로 없네. 저쪽 돌아가나 보다.
엄마, 우리 이만큼
와, 엄청 많이 올라왔네.
엘리베이터 다리 아프신 분들은 가운데 엘리베이터 있어요.
가족이 아니다. 가족들이 아니다.
이거 됐다 됐다.
햇빛 보고 찍어야지.
짜잔.
우경아, 단체 사진 찍어, 단체.
서봐 일단. 가능한 사람들. 서. 야, 빨리 와. 알았으니까, 알았으니까 일단 서봐.
좋다.
서. 여러분 너무 멀어. 자, 찍을게요.
유진아 빨리 와.
빨리 찍어.
찍을게요. 자, 찍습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뿌이. 오케이.
영상이.
아버지 저 단 호박차 한 잔 드실래요? 어? 호박차 단 호박차.
아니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 기다려. 어디 누가
아니 우리 소희만
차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와, 경치 좋다.
매형 와야지. 안 오면 싹 서울로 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고모부.